최대한 얇게 초코를 털어줍니다. 아, 나 이거 턴다고 발 떨어진 기억이 생각났어. <laughs> 큰일 났다. 털어! 두 손, 두 손 공법! 오, 빼빼로. 오, 뛰어. 오, 오, 이렇게, 이렇게. 오. 빨리 감기 있었으면 좋겠다. 띡! 막 이렇게 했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어때요? 오, 좀 있어 보이는데. 이를 크게 만든 것 같아요. This is 빼빼로. You know? <laughs> You know 빼빼로? 제 분신들 만들어가지고, 야, 빼빼로 만들어! 하고 싶어요, 진짜로. 전 왜 몸이 하나인가? 저 방종할게요.